자, <clears throat> 21번 한번 보겠습니다. 세 양수 ABK에 대해서 두 함수 fx랑 gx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fx는 그나마 다행인 게 내가 온전히 알 수 있는 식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요렇게 그려놓고 여기가 이제 x축이 된다라고 일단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k가 어디서 끊어질지는 내가 아직은 모르지만, 양수니까 어디서 끊어질지는 모르지만 일단 어딘가에 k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짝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 씌우기 전 친구부터 먼저 볼 건데, 절대값 씌우기 전 친구는 무슨 짓거리를 해라 라는 거냐면 x축의 방향으로는 a만큼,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평행 이동하세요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즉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평행 이동을 시키고 나서 접어 올리세요. x축 아래에 있는 건 접어 올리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a도 양수, b도 양수니까 x쪽으로는 오른쪽, 그러니까 여기 0,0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얘가 a만큼, 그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b만큼 이렇게 내려왔다고 가정했을 때, 좀만 내리자. 너무 많이 내리면 힘드니까. 이렇게 좀만 내려왔다고 봤을 때 얘가 그래프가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아, 이거 폭은 똑같다, 폭은 똑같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어 올려요. 이렇게 접어 올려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게 이제 저 밑에 친구가 되는 거예요. 밑에 친구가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이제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이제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요렇게 대충 그리는 상황을 우리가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건을 좀 봐야 되는데, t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아니, 그러니까 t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HT라는 건 요거 gx랑 y는 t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되는데 그게 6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t가 0보다 조금 크다는 건 거의 x축 바로 위에 있을 때가 그 점이 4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여기가 x가 지금 0이란 말이야. x가 0인데 이거를 이렇게 접어 올라온 어떤 2차 함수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적어도 k가 어디 있어야 되는 거냐면 요런 데 사이에 어딘가에 K가 있어서 여기도 두 점에서 만나는 거 챙겨주고 여기도 네 점에서 만나는 거 챙길 수 있게 세팅이 일단은 돼야 된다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 사이에서 어딘가에 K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어딘가에 K가 존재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뭐 어디서 끊기든 상관은 없어. 이렇게 끊기면 이제 불연속으로 나오긴 하겠지만 여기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이제 지나간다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자, 이제는 가를 볼 건데, 요 HT라는 친구가 T가 4일 때만 불연속이다. 즉 y는 4라는 친구가 어디 있을 거예요. 자, y는 4라는 친구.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좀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어차피 요 사이에서 잘린다라고 했으니까 한 요 정도에서 잘렸다고 쳐볼게요. 그냥 K가 대략 가정을 해봤을 때 한 여기 정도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기에 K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잘렸으니까 여기부터는 흰색이 아니라 노란색을 따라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자, 그럼 가정을 한번 해볼게. 여기 이렇게 구멍 뚫고 여기 색칠했다. 자, 이제 내려올 거야. 이렇게 내려오는데 T가 이렇게 내려와. 그러다 보면 계속 교점이 두 개이다가 세 개 됐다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또 세 개죠. 자, 다시 두 개, 이제 세 개, 계속 세 개이다가 여기 네 개 됐다가 이 밑으로 오면은 다섯 개 됐다가 계속 다섯 개이다가 여섯 개 됐다가 세 개 됐다가 0으로 줄어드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단 말이야. 그럼 방금 살짝만 봐도 여기서 불연속, 자, 불연속인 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이런 상황이 됐다라고 보면 여기 한번 불연속, 그쵸? 여기 두 개였다가 세 개로 바뀌는 순간이었으니까, 그 다음에 세 개로 내려오다가 여기가 되면서 여기 3이 되는 시점, 여기 4가 되는 시점이니까 이렇게 표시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이니까 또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여기까지 또 오면 다섯 점이오다가 요 점 지나면서 또 여기가 이제 다섯 점이 되는 거 마지막 순간인 거죠. 그럼 이미 세 번의 불연속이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한 번으로 다 합쳐줘야 돼. 한 번에 다 합쳐줘야 되는 거니까 얘네 세 개를 그러니까 y 값이 같게끔 만들어 주려면 지금 얘가 되는 원인은 뭐냐면 이 친구죠. 요렇게 또 불연속이 되는 친구는 얘가 원인인 거고, 이 4가 되는 친구는 얘가 원인이니까 요 세 개의 y값 라인을 한 번에 맞춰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를 어떤 식으로 다시 그려야 되냐면 여기가 이렇게 x축이 지나가고 여기가 2차 함수 y는 x제곱 이렇게 지나가는데 좀 다시 그릴까요?
이차함수 이렇게 y는 x제곱이 지나가는데 여기서 k에서 끊어진 다음에 바로 만나야 돼. 바로 gx랑 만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가 올라오는 것도 똑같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가야지만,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 보면 두 개이다가 한 번에 4가 됐을 때 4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부터 계속 6점이다가 0 됐다가 이제 내려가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거 왜 0은 안 따져요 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양의 실수 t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t가 양수일 때가 이거 하나만 불연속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0도 불연속이긴 하지만 0은 양의 실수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 t는 4에서만 불연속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가 y는 4라는 라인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k였는데 여기가 k, 4가 돼야 되겠죠. 근데 k, 4는 여기 위에 점이니까 k제곱이 4가 되면서 k는 2가 되겠죠. 왜냐면 k는 양수만 가능하다라는 거니까. 이쪽이 지금 x가 여기가 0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잘 보면 여기가 원래는 이 밑에 이렇게 이어져 있다라고 봤을 때 이차함수가 여기가 a, -b였는데 여기가 올라오면서 a, b로 바뀌고요. 그래서 b 자체도 4가 된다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뭐 아무렇게나 풀어주셔도 되는데 요 2차 함수 자체가 2,4를 지나야 된다 이렇게 이제 봐도 되겠고, 그래서 x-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라는 친구가 되겠죠? 요게 이제 y는 요 친구가 지금 2,4를 지나야 되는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8은 x-a의 2-a의 제곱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a는 2 플러스 루트 2다 라는 걸 내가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2 마이너스 루트 2는 왜 안 되냐면 2 루트 2, 2 마이너스, 아니, 2 플러스 2 루트 2죠. 2 마이너스 2 루트 2는 왜 안 되냐면 음수니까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요거는 a, b가 이거, k는 이거 이렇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분의 a-k 같은 경우에는 4분의 2 플러스 루트 2, 그렇죠? 그래서 여기 2 플러스 2 루트 2 마이너스 2 이렇게 계산해주면 없어지고 답은 2분의 루트 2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